안녕하세요. 명예주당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 끝에 업로드 마치고 스시야 간다고 말씀드렸죠? 네, 다녀왔습니다. 소개합니다. 압구정에 위치한 어성일식입니다. 어성일식은 다른 스시야와 비슷하게 룸과 카운터로 나눠져 있는데요. 특이한 점은 카운터에 손님 간 칸막이가 쳐져 있습니다. 다른 스시야 카운터를 보면 대부분 이런 칸막이가 없어서 대화하는데 옆 손님 대화 내용이 들리기도 하고 반대로 제 대화 내용이 옆 손님에게 들리기도 하는데 이런 부분에서 칸막이가 있는 게 굉장히 좋았습니다. 어성일식 콜키지는 병당 만원입니다. 이날은 샴페인 한 병, 화이트 와인 한 병을 준비했습니다. 어성일식에는 사케 무제한 메뉴도 있으니 주량이 센 분들은 사케 무제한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사케 무제한 비용은 삼만 원입니다. 일단 지난번 영상에서 너무 짧게 말씀을 드린 것 같아서 이번에는 오마카세의 기본적인 것들에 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마카세의 기본은 흰살 생선, 붉은살 생선, 등푸른 생선 순으로 진행됩니다. 먼저 츠마미가 나오는데요. 츠마미 첫 점은 광어, 농어, 도미, 엔가와 일단 이렇게 나왔고요. 일단 시로미의 경우는 어, 코무지메를 엄청 강하게 하지는 않아서 다시마 향이 굉장히 많이 나지는 않았습니다. 무난한 네타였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이제 붉은살 생선이 나옵니다.
자, 후모로 아까미, 주도로 가마도로입니다.
붉은살 생선의 경우 저는 중뱃살인 주도로를 가장 좋아하는데요. 이날은 아카미도 숙성 정도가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기름져서 씹는 순간 입안에 참치 기름이 촥 퍼지면서 참치 특유의 쫄깃한 식감이 너무 좋았습니다.
자, 앞쪽부터 자바리라는 생선입니다. 두 번째 시마지 줄무늬 전갱이고요. 세 번째 방어, 네 번째 방어 대뱃살입니다.
어, 이때 같이 갔던 친구가 놀라더라고요. 자, 자바리요? 라고 되물으면서 굉장히 놀라더라고요. 어, 자바리가 뭐냐면 제주도에서는 보통 다금바리라고 하는데 표준명은 다금바리랑은 조금 어종이 다릅니다. 뭐 어쨌든 그 정도의 고급 생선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카이센동입니다. 이 맛 다 아시죠? 네, 맞습니다. 맛 없을 수 없는 맛입니다. 하마구리 다시가 나옵니다. 그렇다면 이제 츠마미가 끝난 거고 니기리가 시작되는 거죠. 일단 찐전복, 한치, 그리고 전복 내장 소스, 그리고 샤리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전복은 어느 업장이나 비슷한 것 같아요. 어, 물론 하이엔드 스시야의 경우 정말 큰 전복이 나오고 뭐 일 킬로그램에 사 미짜리 그런 큰 전복이 나오는데 그런 전복은 당연히 향도 강하고 맛도 훌륭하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날 먹었던 전복이 뭐 맛이 엄청 떨어지고 그런 건 아니니까요. 예, 맛있게 먹었습니다. 다음은 성대입니다. 성대는 담백하고 비린내가 적은 편입니다. 뭐 별다른 설명이 없는 거는 뭐 크게 임팩트 있는 맛은 아니었습니다. 어, 그냥 먹을 만한 느낌이었습니다. 다음은 아마에비 그리고 우니입니다. 이날 첫 우니였는데 상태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더라고요. 그래도 쓴맛이 강하게 나고 그런 게 아니라, 어, 우니의 단맛이 약하게 느껴져서 그런 거였지 뭐 불편하지는 않았습니다.
다음은 구운 관자와 우니 크림입니다. 조금 전에 우니 상태가 좋은 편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보통 우니 상태가 좋지 않을 때는 차라리 우니 크림으로 먹는 게 낫더라고요. 다음은 아부리 연어입니다. 이건 뭐 다들 아시는 맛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부드러운 후토마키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후토마키에 들어있는 흰색 생선이 저한테는 좀 질겼던 것 같아요. 다음은 사바보우스지입니다. 미리 준비된 사바보우스지 위에 토치로 살짝 그을려서 준비를 해주십니다. 뭐 이날 고등어가 굉장히 기름이 많다라고 느끼진 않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맛있게 먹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은 금태입니다. 이건 뭐 말 안 해도 아시겠죠? 이렇게 기름이 뚝뚝 떨어지는데 맛이 없을 수가 있을까요? 그리고 니기리가 끝나고 리필 물어보실 때 셰프님께 금태 리필을 여쭤봤는데 아쉽게도 이날 준비해둔 금태가 다 떨어졌다고 하더라고요. 다음은 치킨 가라아게입니다. 이건 긴 말 생략하겠습니다. 그냥 생각하시는 그런 맛이고요. 저랑 같이 간 친구는 안 먹더라고요. 여기까지가 이제 코스가 끝났고요. 이제 먹고 싶은 츠마미나 니기리를 말씀하셔서 리필을 하시면 되는데요. 니기리가 끝날 때까지 코스 시간이 한 시간쯤 되었던 것 같아요. 어성일식 무제한 시간이 두 시간인 걸 감안을 했을 때 코스가 짧은 게 단점일 수도 있지만 다른 관점에서는 코스가 끝난 다음부터는 먹고 싶은 걸 먹을 수 있으니까 장점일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리필로 나오는 츠마미나 니기리에 대한 설명은 아까 했으니까 이제부터는 전체적인 어성일식에 대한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가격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격을 팔에서 십만 원 정도라고 생각을 했을 때 만약 리필이 없다면 츠마미 구성이나 니기리 구성이나 제가 판단되기에는 팔만 원 이하의 스시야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앞에서도 한번 언급을 했는데 단점은 코스가 짧습니다. 하지만 이건 장점일 수도 있다고 말씀드렸죠. 코스가 끝난 다음부터는 드시고 싶은 걸로 리필을 해서 드시면 되니까 장점이라고도 생각됩니다. 지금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저는 리필로 츠마미와 니기리를 합쳐서 일곱 개에서 여덟 개 정도 먹어서 양적인 측면에서는 만족을 했습니다. 다음은 서비스적인 부분입니다. 보통 스시야에서는 업장별로 다르겠지만 먹고 플레이트를 바로바로 닦아주는 곳도 있고 가끔 닦아주는 곳도 있고 뭔가 묻거나 색이 달라졌을 때 닦아주는데 어성일식은 어쩌다 한번 닦아주더라고요. 그리고 이날 제가 리필로 아부리 연어를 두껍게 부탁드렸는데 이날 연어가 안 들어왔다고 말씀하셔서 제가 굉장히 놀라서 아 그러면 연어가 다 썰려 있는 거냐고 여쭤봤었거든요. 그리고 보통 스시야에서는 카운터에 앉으면 셰프님께서 니기리 주는 것도 보고 네타 만드는 것도 보는 재미가 있는데 어성일식에서는 그런 부분이 좀 아쉬웠어요. 이때 받은 느낌이 네타가 다 썰려 있는 거나 뭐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봤을 때 느낌이 회전초밥과 스시야를 합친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제가 있던 카운터 셰프님이 자꾸 다른 쪽 셰프님 옆으로 가서 수다 떨면서 웃고 계시는데 제가 츠마미나 니기리에 관해서 여쭤보려고 해도 눈치가 보일 정도였어요. 리필 때는 더더욱 그랬고요. 이렇게 큰 소리로 부르고 저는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아이 컨택 하면서 눈이 마주칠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사실 스시야에 방문하실 때는 맛있는 스시를 드시고 싶은 분도 계시겠지만 다른 경우에는 스시에 대해 설명도 듣고 배우면서 드시고 싶은 분들도 계실 텐데 그런 분들께는 어성일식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달아주시는 거 아시죠? 다음에도 술 마시기 좋은 맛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